자, 이제 3강 고대사부터 갈 겁니다. 26페이지 추록 볼게요. 삼국의 발전과 항쟁이고요. 맨 먼저 태조왕 아랫줄에다가 맨 밑에다가 요동 공격 써둘게요. 요 내용이 빠져 있으니까. 그리고 또로롱 옆으로 와서 광개토왕입니다. 광개토왕의 만주장악이라고 되어 있는 둘째 줄 있는데 그 앞에다가 요동을 집어넣겠습니다. 이때도 말하자면 태조왕 때 공격을 하고 광개토왕 때는 거의 장악을 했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밑에 신라평 봅니다. 신라 눌지마립간에 불교 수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걸 전래로 제가 바꿨어요. 의미는 알겠죠? 불교가 들어왔다 정도의 의미입니다. 공인을 하는 건 나중에 법흥왕이기 때문에 그렇게 표현한 거고요. 그 다음에 가야에서는 전기연맹, 후기연맹 띄어쓰기 하라는 표시고요. 후기연맹에다가 조금 집어넣을까요? 대가야 주도 아랫줄에다가 북부 대가야 중심 그리고 남부 아라가야 중심으로 나뉘어 약간 대립구도가 있었다. 전기연맹은 이제 금관가야 중심이었으나 후기연맹 가면서 북부 지역의 대가야와 남부 지역의 아라가야 세력이 부딪히고 있었다 정도의 의미입니다. 물론 주도권은 대가야에게 있었지만, 그리고 요 맨 밑에다가 고령 지산동 구분 아래쪽에다가 순장의 흔적이 보이며 금동관이 출토되었다라는 내용을 추가해 놓은 것입니다. 이해됐죠? 자, 옆 페이지로 갑니다. 27페이지요. 백제줄 볼까요? 백제 성왕과 무왕 사이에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가 위덕왕을 집어넣을게요. 위덕왕은 남북조와 외교관계를 맺었고 석조사리감, 창왕명 석조사리감으로 유명하죠. 창왕이란 글자가 새겨져 있는 석조사리감이 능산리 절터에서 출토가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법흥왕입니다. 법흥왕의 업적들이 쭉 있는데 앞에 1, 2, 3, 4, 5, 6 써 있는 거는 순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법흥왕의 업적도 기왕이면 순서대로 적어보자 해가지고 상대등과 병부 설치가 1번, 율령이 2번, 그리고 대가야와 동맹이 3번, 불교공인이 4번, 그리고 금관가야 복속이 5번, 건원연호가 6번이라는 순서를 표시해 두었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진흥왕 때는요, 대가야 정벌하고 맨 밑에 순수비가 있는데 당항성을 확보하여 신주를 설치하고 그리고 그 뒤에 대가야를 정벌했다라고 순서를 바꿔둔 겁니다. 그러니까 품주 밑에다가 당항성을 확보하고 신주를 설치했다. 그 다음에 대가야를 정벌했다. 마지막으로 개국과 대창연호를 썼다라는 순서로 적어두면 조금 더 정확할 것 같고요. 진평왕입니다. 위하부 옆에다가 조부도 같이 적어둘까요? 이거 내용 알고 있죠? 재정을 담당하는 조부 설치. 그리고 연호도 썼거든요. 건복이라는 연호를 썼다. 선덕여왕은 인평연호, 그리고 진덕여왕은 나당연합 바로 밑에 태평송 적어주시고 맨 밑에다가는 태화연호를 썼다 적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문무왕입니다. 외사정 되어 있는데 좀 더 정확히 외사정을 파견했다. 사정부에서 외사정을 파견했고 지방관의 명칭을 군주에서 총관으로 바꾸었습니다. 추가.
됐나요? 자, 금석문 부분입니다. 신라의 금석문에 세 번째 줄에 울진 봉평비가 있습니다. 그죠? 그 율령하고 괄호 열고 왕이 소속부를 명기했다 되어 있는데 매금이라는 표현을 같이 적어둘게요. 매금왕이라고 씁시다. 매금이 마립간의 이두표인 건 알고 있죠? 매금왕 소속부를 명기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단양적성비와 울진 봉평비 사이에 천전리 각석을 하나 적어둘게요. 이건 울주 천전리에 있는 돌에 새긴 글자인데 여기에 성법풍태왕이라는 표현이 나와요. 즉 울진 봉평비는 아직 매금왕이었다면 천전리 각석 단계 가면은 성법풍태왕이라는 좀 더 강력한 표현이 나온다. 이런 차이가 있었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진흥왕 때의 적성비를 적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페이지 넘어갑니다. 28페이지 7세기 상황이에요. 7세기 상황 글자 작게는 무시하셔도 괜찮고요. 맨 밑으로 또로록 내려와서 671년 라인에다가 지금 쭉 가보니까 부흥운동 나와 있고 옆에 문무왕의 가림성 공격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군요. 문무왕이 가림성, 부여적을 공격했고 그 다음에 소부리주를 설치했고 그리고 적성, 매소성, 기벌포해전이 그 다음에 들어가면 순서적으로 맞겠습니다. 맨 마지막에 삼국통일 완수는 그냥 지워버렸습니다. 의미상 좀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표현해 주시고요. 넘어가죠. 쭉 가서 31쪽입니다. 30번부터 33번까지 문제 4개 추가하십니다. 추가하는데 31번 문제에서 전연의 모용왕의 침입을 받아 고구려의 궁궐이 불타고 라고 표현해 주시면 좀 더 좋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또로록 내려와서 맨 마지막에 22번에 출전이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무시하십시다. 출전을 표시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아직 못 찾았어요. 체크. 넘어가서 신라 부분에 33쪽 보시면은 마지막에 한 문제 추가했고요. 삼국통일에 마지막에 한 문제 추가했습니다. 이런 거는 추가로 적어주시던가 오려서 붙이시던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남북국 시대로 갑니다. 34쪽입니다. 자, 무왕 보면은 요서와 산둥 공격 되어 있는데 다 알고 있는 내용이지만 장문휴라는 인물 이름 써주면 좋을 것 같고요. 밑에 장문휴 파견은 지웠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문왕 때 일입니다. 문왕 때 당과 교류해가지고 또로록 업적들이 있는데 그 당과 교류 밑에 점을 하나 찍고 발해 국왕으로 책봉되었다. 고왕 때 발해 군왕이었는데 문왕 때 와서 발해 국왕이 된 거예요. 그리고 천리부 등 동북 말갈 복속 썼습니다.
자, 선왕입니다. 선왕은 이전과의 왕통이 바뀌었죠? 대야발 계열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맨 위에다가 대야발계 왕통이다 라고 써놨고요. 됐나요? 그 다음에 발해의 고구려 계승 내용 중에 하나 추가했어요. 모주림 천장구조 정혜공주묘에 보인다라는 거 밑에다가 하나 점 더 찍고 다인장, 여러 사람을 한꺼번에 장례 지내는 다인장 고분이 출토되었다는 것도 발해가 고구려를 계승했다는 근거라는 게 새로운 고등학생 교과서에 들어있는 내용들이에요. 자, 신라 중대와 하대 가볼까요? 아랫줄입니다. 신문왕 때 집사부 강화, 육두품 중용 있는데 그 밑에 줄에다가 대문의 난으로 보덕국이 멸망했다. 우리 안생의 조카였죠? 대문의 난으로 보덕국 멸망을 하나 써두시고요. 자, 성덕왕입니다. 성덕왕은 폐강진 영유권이라고 해놨더니 좀 오해의 소지가 있습니다. 폐강진은 나중에 가서 설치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폐강 지역의 영유권을 확보했다 정도로 폐강 지역의 영유권을 확보했다 바꿉니다. 자, 그 다음에 혜공왕 때 96각간의 난 앞에 먼저 일어났던 대공의 난을 먼저 쓸게요. 각간 대공의 난이 발전하여 96명 각간의 난으로 이어진 것이기 때문에 대공의 난 화살표 찍고 96각간의 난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신라하대 진성양에 보면은요, 최치원의 시무십조 마지막 줄 밑에다가 CF 컨퍼런스 표시하고 해인사 묘길상 탑지가 출토가 되었는데 여기에 혼란상이 반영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해인사 묘길상 탑지 화살표 혼란상 반영. 그리고 마지막 줄에다가 3대목 편찬했다는 거 써둘게요. 각간 위용의 3대목 편찬입니다. 됐습니까? 자, 36쪽 문제편 가볼까요? 아, 36쪽 내용편이 있군요. 후삼국과 고려의 건국입니다. 후백제, 후고구려, 마진, 태봉, 고려는 나라 이름이므로 진하게 하자라고 제가 표시해 놓은 거고요. 무시하셔도 괜찮겠죠? 후당과 5월 사이에는 가운데점 바꾸자라는 거 역시 편집 내용이니까 무시해도 좋습니다. 궁예에다가는요, 북원경의 양길에게 의탁하고 있다가 이렇게 바꿨습니다. 북원경은 지금의 원주 지역입니다. 강원도. 그리고 고려 재통일은 좀 밑으로 옮기라는 표시니까 역시 무시해도 좋겠습니다. 37쪽 26번 문제 추가입니다. 그리고 후삼국에는 출전 표시라는 거 역시 그냥 무시하고 넘어갈게요. 됐나요? 여기까지 일단 남북시대 고대까지 한강 자를게요. 제가 짧게 짧게 자르는 이유는 여러분 검색하기 좋으라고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4강 39쪽까지 마무리했습니다.